구독하시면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어떤 이는 평생을 바르게 살려 애쓰다가 마지막 날에야 알게 된다. 자신이 쫓던 건 완벽이 아니라 두려움이었다는 사실을. 깊은 밤. 한 남자가 거울 앞에 선다. 그는 손을 떨며 자신의 얼굴을 바라본다. 오늘도 실수했다. 오늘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줬다. 그는 묻는다. 나는 언제쯤 괜찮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당신도 알고 있다. 그 무게를. 사람들은 군자를 오해한다. 완벽한 인간. 흠 없는 성인. 감정 없는 돌부처. 그렇게 믿는다. 하지만 공자가 말한 군자는 그런 존재가 아니었다. 그는 오히려 가장 인간적인 사람이었다. 여기에 많은 이가 놓친 단 하나의 진실이 있다. 그 진실을 이해하는 순간 당신의 삶은 바뀐다. 공자는 평생 군자를 이야기했다. 하지만 그가 그린 군자의 모습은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과 달랐다. 군자는 완벽하지 않았다. 화를 내기도 했고, 슬퍼하기도 했으며, 때론 두려워하기도 했다. 그렇다면 군자와 보통 사람의 차이는 무엇인가? 바람이 분다. 나뭇가지가 흔들린다. 하지만 뿌리는 움직이지 않는다. 군자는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아니다. 흔들려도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는 사람이다. 여기서 첫 번째 오해가 풀린다. 많은 이가 군자를 감정이 없는 사람으로 착각한다. 하지만 공자는 이렇게 말했다. 군자는 화를 내되 의로운 곳에 내고 슬퍼하되 옳은 것을 위해 슬퍼한다. 감정이 없는 게 아니라 감정의 방향을 아는 것이다. 한 남자가 있었다. 그는 매일 아침 일어나 자신에게 물었다. 오늘 나는 누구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 수 있을까? 그는 말을 아꼈고 행동을 조심했으며 모든 순간 긴장했다. 사람들은 그를 칭찬했다. 참 착한 사람이라고. 참 바른 사람이라고. 하지만 그는 행복하지 않았다. 밤이 되면 그는 혼자 앉아 생각했다. 나는 왜 이렇게 사는가? 나는 왜 항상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는가? 나는 언제쯤 나 자신으로 살 수 있을까? 그의 손은 차가웠다. 그의 가슴은 무거웠다. 그는 바른 삶을 살고 있었지만 자유롭지 못했다. 공자가 말한 군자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다. 군자는 타인의 시선에 갇히지 않는다. 그는 스스로의 마음에 물었을 때 떳떳한 사람이다. 여기서 두 번째 핵심이 드러난다. 군자는 외부의 기준이 아니라 내면의 기준으로 산다. 사람들이 뭐라 하든, 세상이 어떻게 평가하든, 그는 자신의 중심을 지킨다. 하지만 이것이 이기심은 아니다. 군자는 자기 욕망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다.
그는 도리를 알기에, 옳음을 알기에 그 안에서 자유롭다. 이것이 소인과의 차이다. 소인은 외부의 평가에 끌려다니거나 자기 욕망에 끌려다닌다. 군자는 둘 다에서 자유롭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가? 공자는 말했다. 군자는 자신을 먼저 다스린다. 타인을 바꾸려 하기 전에, 세상을 바꾸려 하기 전에 자기 마음부터 본다. 이것이 수신이다. 자기 마음을 닦는 것. 여기서 세 번째 오해가 풀린다. 많은 이가 군자를 완성된 존재로 본다. 하지만 군자는 완성이 아니라 과정이다. 매일 자신을 돌아보고, 매일 자신을 다듬고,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사람. 한 노인이 있었다. 그는 젊은 시절 욱하는 성격 때문에 많은 것을 잃었다. 친구를, 기회를, 사랑하는 사람을. 그는 자신을 미워했다. 왜 나는 이 모양인가? 왜 나는 바뀌지 않는가? 하지만 어느 날 그는 깨달았다. 바뀌지 않는 게 아니라 바뀌는 속도가 느린 것이다. 그는 매일 아침 일어나 자신에게 물었다. 오늘 나는 어제보다 조금 더 침착할 수 있을까? 오늘 나는 한 번이라도 화를 참을 수 있을까? 그는 실패했다. 또 실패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그리고 70이 넘어서야 그는 자신이 달라졌음을 느꼈다. 완벽해지지 않았다. 하지만 예전의 자신은 아니었다. 공자가 말한 군자는 바로 이런 사람이다. 완벽하지 않지만 멈추지 않는 사람. 넘어지지만 다시 일어서는 사람. 실수하지만 그 실수에서 배우는 사람. 이것이 진짜 군자다. 그렇다면 군자는 어떻게 관계를 맺는가? 공자는 말했다. 군자는 화이부동한다. 조화롭되 똑같지 않다. 이 문장이 모든 것을 담고 있다. 군자는 타인과 어울리지만 자신을 잃지 않는다. 그는 상대를 존중하지만 자신의 원칙을 굽히지 않는다. 이것이 진짜 관계다. 많은 이가 착각한다. 좋은 관계란 모든 것을 맞춰주는 것이라고. 하지만 그것은 관계가 아니라 의존이다. 군자는 상대에게 의존하지 않는다. 그는 스스로 설 수 있기에 상대와 나란히 설 수 있다. 그는 상대를 필요로 하지 않기에 상대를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다. 이것이 네 번째 핵심이다. 군자는 외롭지 않다.
혼자여도 괜찮기 때문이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다. 군자는 태연하고 소인은 항상 근심한다. 왜 소인은 근심하는가? 그는 항상 무언가를 잃을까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돈을, 명예를, 사랑을, 인정을. 하지만 군자는 다르다. 그는 잃을 것이 없다. 아니, 정확히는 잃어도 괜찮다. 그의 중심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 있기 때문이다. 한 여자가 있었다. 그녀는 평생 인정받으려 살았다. 부모에게, 배우자에게, 자식에게, 친구에게. 그녀는 늘 물었다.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을까? 하지만 아무리 애써도 그 허기는 채워지지 않았다. 어느 날 그녀는 모든 것을 멈췄다. 그리고 혼자 앉아 물었다. 나는 왜 사는가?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처음엔 답이 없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작은 소리가 들렸다. 그것은 그녀 안에서 나오는 소리였다. 그녀는 깨달았다. 내가 원한 건 타인의 인정이 아니라 나 자신의 인정이었다. 그날부터 그녀는 달라졌다. 그녀는 타인의 말에 흔들리지 않았다. 칭찬해도, 비난해도 그녀는 자신의 길을 걸었다. 사람들은 그녀가 차갑다고 했다. 하지만 그녀는 알았다. 이것이 차가움이 아니라 자유라는 것을. 공자가 말한 군자는 바로 이런 사람이다. 그렇다면 군자는 세상과 어떻게 마주하는가? 공자는 말했다. 군자는 의로움을 따르고 소인은 이익을 따른다. 이것이 다섯 번째 핵심이다. 군자는 손해를 보더라도 옳은 길을 간다. 왜냐하면 그는 알기 때문이다. 진짜 손해는 자신을 잃는 것이라는 것을. 한 남자가 있었다. 그는 사업에서 성공했다. 돈도 벌었고 명예도 얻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는 깨달았다. 자신이 그 과정에서 너무 많은 것을 잃었다는 것을. 친구를, 신뢰를, 양심을. 그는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리고 결단을 내렸다. 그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다시 시작했다. 사람들은 그를 바보라고 했다. 하지만 그는 처음으로 편안했다. 그는 거울을 봐도 부끄럽지 않았다. 그는 자신을 되찾았다. 공자가 말한 군자는 이런 사람이다. 세상이 뭐라 하든 자신의 마음에 부끄럽지 않은 사람. 이익보다 의로움을, 명예보다 떳떳함을 선택하는 사람.
이것이 진짜 강함이다. 그렇다면 군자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공자는 말했다. 군자는 배움을 멈추지 않는다. 그는 끊임없이 묻고, 끊임없이 생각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본다. 여기서 여섯 번째 핵심이 드러난다. 군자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누구나 군자가 될 수 있다. 당신도, 나도, 우리 모두. 단지 선택의 문제다. 매일 조금씩 나아질 것인가? 아니면 그대로 머물 것인가? 매일 자신을 돌아볼 것인가? 아니면 외면할 것인가? 매일 옳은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쉬운 길을 갈 것인가? 공자는 말했다. 군자는 구하되 자기에게 구한다. 이 문장이 모든 것을 담고 있다. 군자는 답을 밖에서 찾지 않는다. 그는 자기 안에서 찾는다. 타인을 바꾸려 하지 않는다. 자신을 바꾼다. 세상을 원망하지 않는다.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한다. 이것이 진짜 힘이다. 한 노인이 산길을 걷는다. 그의 걸음은 느리지만 흔들리지 않는다. 그의 눈빛은 맑다. 그는 아무것도 증명하려 하지 않는다. 그는 이미 자신을 알기 때문이다. 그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는 이미 자신과 화해했기 때문이다. 이것이 군자의 모습이다. 공자는 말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해도 법도를 넘지 않게 되었다. 그가 70이 되어서야 한 말이다. 70년을 살아야 그 경지에 이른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가? 우리는 지금 어디쯤 와 있는가? 당신은 지금 어떤 사람인가? 당신은 타인의 시선에 갇혀 있는가? 아니면 자유로운가? 당신은 외부의 평가에 흔들리는가? 아니면 중심을 지키는가? 당신은 이익을 쫓는가? 아니면 의로움을 쫓는가? 당신은 매일 자신을 돌아보는가? 아니면 외면하는가? 선택지는 세 가지뿐이다. 첫째, 지금 이대로 살 것인가? 둘째, 변화를 시작할 것인가? 셋째, 포기할 것인가? 침묵이 흐른다. 바람이 멈춘다. 나뭇잎이 떨어진다. 세상은 고요하다. 그 고요 속에서 당신은 듣는다. 당신 안에서 나오는 작은 소리를. 그것은 오래전부터 당신을 불러왔다. 공자가 말한 군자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다. 그는 넘어지고 실수하고 후회하는 사람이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는다. 그는 매일 일어선다. 매일 다시 시작한다.
매일 조금씩 나아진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자유로워진다. 당신도 그럴 수 있다. 지금 이 순간부터 타인의 시선을 내려놓고 외부의 평가를 멈추고 자기 마음에 물어보라. 나는 지금 떳떳한가? 나는 지금 옳은 길을 가고 있는가? 그 질문이 당신을 바꿀 것이다. 공자는 평생 군자를 말했지만 그가 진짜 말하고 싶었던 건 하나였다. 인간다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흔들려도 괜찮다. 실수해도 괜찮다. 단지 다시 일어서라. 단지 자신을 잃지 마라. 단지 매일 조금씩 나아지려 노력하라. 그것이 군자다. 당신은 이미 알고 있었다. 당신 안에 그 힘이 있다는 것을. 당신은 이미 시작했다. 이 영상을 보는 순간부터 이제 당신이 할 일은 하나다. 멈추지 않는 것. 거울 앞에 선 남자를 기억하는가? 그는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 그는 여전히 실수한다. 여전히 넘어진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자신을 미워하지 않는다. 그는 알기 때문이다. 이 모든 것이 과정이라는 것을. 군자는 완성이 아니다. 군자는 여정이다. 당신의 여정은 어떤가? 당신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가? 당신의 마음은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다음 이야기에서 우리는 맹자의 마음을 들여다볼 것이다. 맹자는 말했다. 사람은 누구나 차마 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다. 그 마음이 무엇인지, 왜 그것이 중요한지, 우리는 함께 찾아갈 것이다. 하지만 그 전에 당신에게 묻는다. 당신은 오늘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